안녕하세요. 오늘은 왁스플라워하고 장미로만 꽃을 짜서 한번 어레인지 해볼게요. 왁스플라워는 굉장히 조그마한 꽃인데요. 일단 5번 팁으로 밑기둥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59번으로 잎사귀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5개 잎사귀를. 근데 요거는 간격이 좀 약간씩 떨어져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꽃의 특징을 알아서 그걸 표현해 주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약간 옅은 옐로우 컬러로 꽃수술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. 그 위에다가 빨간색으로 이제 포인트를 주시면 돼요. 근데 요거 안 하고 그냥 하셔도 되지만 꽃에 조금 디테일한 면을 살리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. 자, 이게 너무 조그맣다 보니까 하나 짜고 또 하나씩 잘라니까 너무 좀 번잡스러워서 저는 한꺼번에 세 개를 이제 같이 이렇게 짜거든요. 그러면 속도도 빠르고 많이 나오니까 요 꽃은 잔잔해서 좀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이렇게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이파리 다 짜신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이제 꽃수술을 가운데에 먼저 옅은 옐로우로 이렇게 짜시고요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코르테를 이용해서 조그만 것들은 표현해 주시면 굉장히 디테일한 면을 살릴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만 해줘도 굉장히 잘해 보이거든요. 이렇게 짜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장미를 짤 건데 장미는 103번 팁으로 짰어요. 왜냐하면 이게 꽃이 크면 지금 만들려고 하는 그 하트 모양을 좀 만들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그맣게 많이 피지 않는 그런 장미를 이제 많이 짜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것도 <laughs> 마찬가지로 하나 짜고 또 하나 짜고 이렇게 귀찮으니까 두 개를 같이 이제 기둥을 짜놓고 한꺼번에 짜주시면 속도가 좀 빨라요. 그래서 꽃이 많이 필요하니까 이게 조그마니까 좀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놓고 짜주세요.
저는 그 핑크색으로만 지금 했는데요. 그 핑크색 하나로만으로도 그러니까 색깔을 옅게 하고 짙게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낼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색상을 이용 안 하셔도 되거든요. 이렇게 조금 짙은 색깔 또 봉우리 또 만들어 주시고요. 꽃을 다 핀 것만 만들어 놓으면 또 이게 좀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꼭지점을, 중심점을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하트를 그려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하트가 조금 좀 못 그려줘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꽃으로 그거를 잘 어레인지 하면서 데코를 할 거니까. 그리고 그 짜놓은 꽃들을 대충 이렇게 그 하트 그려놓은 거에 어레인지 해 놓으세요. 이렇게 어레인지를 이제 그거에 맞게끔 이렇게 해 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이파리를 이제 붙이고 이러면 그 형태가 좀 예쁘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두 가지 꽃으로만으로도 충분히 예쁘게 decorate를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꽃을 꼭 아주 잘 짜야지만이 데코가 되는 게 아니니까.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잎사귀를 이제 이렇게 짜서 그 사이사이에다가 꽃 사이사이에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지금 짜놓은 꽃들이 확 살아요. 자, 이건 또 두 개씩. 근데 꽃이 이렇게 이파리를 이렇게 짜면은 이게 좀 잘 안 떨어져요. 그러니까 미리 좀 짜셔서 얼려 놓으셨다 데코하면 좀 편하죠. 근데 저 급하게 저는 하느라고 이렇게 그냥 직접 그 자리에서 짜서 했어요. 이렇게 대충 좀 짙은 이파리를 한 다음에요. 그 위에다가 이제 wax flower를 얹어 놓으시면 이게 이제 갑자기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. 이렇게 좀 많이 달라지죠? 이렇게만 해도 이쁜데. 자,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좀 더 예쁘게 데코를 하려면은 좀 연한 그 그린색으로 여기를 349번으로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좀 삐죽삐죽한 잎도 나오게 좀 해주시고요.
그리고 좀 삐뚤어지 약간 좀 덜 들어간 이제 부분 같은 데는 이렇게 봉우리로 또 표현을 해주시면 이 봉우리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많이 해요. 그래서 좀 부족한 부분들을 많이 채워주니까, 그 다음에 그 이제 위에다가 봉우리 짠 위에다가 약간 그 피어나는 듯한 이제 표현을 하기 위해서 뭐 빨간색이라든지 옐로우라든지 요걸 섞어주시면 아주 훌륭한 작품이 되죠. 자, 이렇게 한번 짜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